장문철 하기 전에 그 최근에 할리우드에 아나가 모이라 제보한 사연 기억하시나요? 그런 일 절대 없고 장문철이 딜모이라 얼마나 싫어하는지 알지? 그 사연에 아나라고 하시는 분이 저에게 메일을 보냈거든요. 그러니까 이분은 자기가 이제 제보를 안 했는데 자기 그게 올라갔다는 거야. 모이라가 탱이랑 아나 바꾸라고 한 건 맞대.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우리 아나 문제 없었는데 왜 뭐라고 하냐라고 이제 딜러가 이제 그 거들고 아나라고 주장하시는 분도 모이라 하면서 왜 나한테 빼라 그러냐 이러면서 언쟁이 있었던 건 맞는데 모이라가 2층 왜 갔냐는 말을 한 적도 없고 자기가 선 정치한 적도 없다는 거야. 이제 본인이 보낸 게 아닌데 본인 생각에 채팅이 조작돼서 올라가서 너무 힘들다. 그러니까 이게 이분 생각에는 모이라가 거짓으로 제보한 것 같대. 아무튼 그 사연을 다시 봤는데 이게 낚시인지 아닌지를 판가름하는 게 스텝표에 진하게 볼드 처리가 돼요. 본인 캐릭터에. 근데 이분이 아나로 볼드 처리된 걸 나한테 보냈단 말이야. 그리고 채팅 스샷도 저에게 닉네임이 다 나오게 캡처해서 보냈단 말이에요. 이게 조작될 수가 있을까? 다른 사연 스태프랑 오케이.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 말은 얘는 이 선이 비교적 선명하게 보이는데 여기 이 오버워치 로고선이 이게 여기는 되게 불투명하다는 거 아니에요? 딱 트레랑 여기서부터 끊기네. 여기 라인까지는 보이는데 딱 이 두 개만 안 보이네. 지금 여기가 약간 그러네. 여기가 튀어나왔네. 여기가 살짝 야 이거 붙인 거네. 그러면 채팅도 주작이 있었겠다. 이거 할 정도의 정성이면 채팅에 주작을 안 했겠어? 심지어 플레래. 그러니까 이제 다마라고 하기엔 근데 너무 다 이상하긴 했어. 그 사람들이 다. 탱커도 좀 이상했고. 도라도 솔저가 최근에 나온 모이라잖아. 그치? 도라도 솔저가 모이라잖아. 도라도 솔저 먼저 찾자. 도라도 솔저 먼저. 맞네. 여기도 이거 선 이상하네. 야, 이 사람 한두 번이 아니네. 이메일은, 메일 도대체 몇 개야, 이 사람? 퀸은 2명인가 그래. 2명인가 3명인가 있어. 본인이 제보를 많이 하는 퀸이 한 명 있고, 제보 적게 하는 퀸이 한 명 있고, 어쩌다 가끔 하는 퀸 이렇게 3명 있어. 나에게 제보가 자주 오는 퀸이 있거든요. 트위터 하는 사람이라는 건 알아. 왜냐면 내가 트위터에 검색했을 때 자기가 올라왔다고 막 자기 사연 다뤘다고 막 그 자랑하는 걸 본 적이 있거든. 문제가 되는 스머닉은 이 사람이에요. 이 사람. 이 사람이 어디 어디 출몰하냐면 아까 몇 화 몇 화? 근데 내가 생각하기에도 사연을 읽었을 때 이거 좀 이상한데 싶은 거는 저도 이 사람이 어떤 메일로 보냈나 보고 옛날에 보낸 것도 보고 이게 진짜 당사자인지 몇 번 확인을 하긴 하는데 심지어 안 다룬 것도 많아. 이게 좀 이상하다 싶으면 안 다룬단 말이야. 이거 사연 할 때도 너무 이상해서 안 다룬다고 했는데 나한테 도네를 엄청 보냈어, 이 사람이. 처음에 스샷을 봤을 때 퀸 시점으로 스샷 재 있는 거야. 아니, 아, 제발 이러지 마, 나에게. 야, 이거 퀸이 보냈잖아. 왜 이래 진짜? 그래서 내가 사연 자체도 너무 이상하고 내용도 너무 이상하고 심지어 스샷은 퀸이 찍었다 이거 퀸이 주작 제보한 것 같다고 내가 안 다룬다 그랬거든. 근데 자기 스태표가 버그 오류로 인해서 다 0 처리돼서 퀸한테 부탁해서 스샷을 받았다고 나한테 채팅치고 도네를 했어. 그래서 내가 그래도 안 믿으니까 그럼 자기 동생한테 뭐 찍어달라고 지금 접해서 찍어달라고 부탁해서 메일로 보낸다고 했거든. 그 핸드폰으로 찍은 스샷 같은 걸로. 그래서 아 진짠가? 하고 내가 의심해서 좀 미안하다. 아, 내가 미안하다라고 사과하고 다룬 사연이란 말이야. 야, 나한테 이렇게 인증이 왔거든? 그러니까 이게 사용자 지정 게임으로 들어가서 보낸 거라는 거 아니야. 그치? 결과적으로 정리하면 주작하는 걸 깜빡하고 원래 스태프를 보냈다가 내가 안 다루니까 다뤘으면 하는 마음에 급하게 주작 스샷을 보냈다는 거 아니야 지금. 이 사람 방송 볼 거야. 100%야. 왜냐면 내가 이 사람을 기억하는 게 이 사람이 내가 장문철 방송을 켜서 사연을 확인하기 시작할 때 항상 메일을 보내. 근데 이 사람이 진짜 소름 돋는 게 뭐냐면 메일이 지금 확인된 것만 최소 8개야. 퀸 메일은 본인 메일 같고 그 주작해서 보내는 사연 아이들 다 무슨 여자 이름으로 해놨어 보내. 딜모이라 아나라고 보내 메일 이름 뭔 줄 알아? 예빈이야, 예빈이. 키리코 그 주작 그 메일 이름 뭔 줄 알아? 예원이야, 예원이. 예빈이는 메일명도 큐티야, 큐티. 일리아리는 이름이 뭔 줄 알아? 서연이야, 서연이. 그러면 구라 제보한 메일로 댓글도 단 거네, 유튜브에. 지금 나에게 공익 제보가 왔는데 이 사람이 자기가 아보카도 할머니이자 구단 하락자라고 말하고 다녔다는데? 근데 구단 하락자는 채팅창에 자주 오잖아. 구단 하락자 맞아. 나 지금 메일 찾다가 옛날에 구단 하락자가 보낸 메일에 닉네임이 나온 걸 봤는데 동일 인물이야. 닉네임이 같아. 근데 구단 하락자는 최근에 나 중계할 때 오셔가지고 인사도 했던 분인데? 저번 주에 봤어. 나한테 와서 장문철 잘 보고 있어. 그래서 네 감사합니다 했더니 자기가 구단 하락자래. 그래서 구단 하락자세요 하면서 난 반갑지. 왜냐하면은 채팅창에서 자주 보이시는 분이고 디코에도 있어. 심지어 팬디코에도. 이게 그분이 만든 본인이 장문철 나온 재생 목록이래. 이게 다 본인이라는 거야 지금. 아, 이게 그거네. 이게 그 구단 하락자 계정이잖아. 내가 그 퀸 제보 많이 온다고 했을 때 내가 3명 정도 보낸다고 했잖아.
진짜 왜 그러고 사세요?
그 3명이 다 동일 인물인 거야.
웃긴 게 뭔 줄 알아? 이렇게 장문철을 사랑하면서 어느 사연에서는 가면 쓰고 장문철 디테일 부족한 거 씨발 왜 보냐 버러지들이 막 장문철 보지 이러고 또 어떤 사연 가가지고 장문철님 제 억울함을 풀어주세요 이러고 또 가면 쓰고 어떤 사연 가가지고는 장문철 디테일 떨어지니까 차라리 프로팀한테 코치 받으세요 또 이러고 또 가면 쓰고 또 어떤 사연 가서는 장문철한테 가가지고 우리 이거 명명백백 가려봅시다 이러고 또 어쩌고저쩌고 하는 거야. 본인도 그게 이상해서 계속 자아를 만들었대. 그러니까 계속 같은 사람이 다이아 있다 이러면은 양학 논란이 생길만 하니까 본인도 그렇게 욕먹기 싫어서 계속 가지치기해서 자아를 만들고 새 메일을 만들고 계정을 만들고 이 사람 계정이 10개가 넘는데 당연히 그 점수대도 천차만별이겠지? 근데 그 계정마다 자아를 하나씩 만들어가지고 메일 하나씩 만들어서 나한테 제보한 거야. 이분 유니버스가 가위바위보 유니버스, 경감 유니버스, 4인큐 유니버스, 정커퀸 유니버스, 아보카도 유니버스, 여성 힐러가 게임 못하는데 알못 유니버스, 랭커 40 디스코드 유니버스, 네, 구단 하락 유니버스도. 문제가 뭐냐면 본인이 잘한 거 자랑은 하고 싶은데 장문철이 이런 거 안 다뤄주니까 온갖 주작을 통해서 못하는 애가 잘하는 본인을 제보한 것 마냥 주작해서 보냄 플러스 못하는 애 여자 컨셉 잡고 메일도 여자 이름으로 만들어서 보냄. 그리고 제일 끔찍하게 뭔 줄 알아? 못하는 애들은 다 힐러로 설정해서 보내. All 다인큐. 근데 내가 이 사람 거를 다 다룬 게 아니야. 심지어 이게 반 이상은 내가 안 했어. 아 이거 주작 같네 주작이네 하고 이제 넘겼는데 그 사람이 저 안 해요 안 해요 제보 내일 보세요 진짜 안 해 막 돈에 하니까 내 입장에서는 내가 혹시 멀쩡한 제보자를 주작러로 몰아갔나? 아 죄송해요 다뤄볼게요 하고 다뤘단 말이야. 이런 게 지금 한두 개가 아니야. 대부분 본인이 아니세요. 보통 본인이라고 유튜브 댓글 달거나 나에게 메일 오는 거 95%, 99% 이상이 다 본인이 아니에요. 근데 주작이든 주작이 아니든 우리가 그걸 이제 구분할 필요가 있나? 이 사람이 보낸 사연 중에 몇 개는 주작 아닌 거 있을 수도 있겠지. 근데 그걸 우리가 알아줘야 될 필요가 있어? 한 개만 주작해도 나쁜 놈인데 이 지금 주작한 정황이 지금 한두 개가 아닌데. 이거는 본인이 그냥 막말로 잘했다 하고 자아를 충족시킨 선에서 끝난 게 아니잖아요. 지금 피해자가 있잖아, 멀쩡히. 사연마다 선생님이 구라치기 위해서 같은 판에 잡힌 힐러가 여자인 척하면서 정말 바보짓을 다 하고 막 헛소리 한 것처럼 적어가지고 그 사람들이 욕먹잖아 지금. 사과는 해야지 솔직히. 지금 피해자가 있잖아. 특히 이 사람이 점점 선 넘는 게 처음에는 본인이 잘한 걸 본인이 제보했어. 그 다음에 본인이 잘한 거 본인이 제보하면 너무 무한 반복이니까 그 판에 제일 못한 애가 본인을 욕한 것 마냥 본인을 제보한 것 마냥 위장해서 제보를 했어. 근데 그걸로도 도파민이 충족이 안 되니까 어떻게 했어? 그 본인이 아나인 척 구라를 섞어서 제보를 하고 더 욕먹으라고 아나인 척 댓글까지 달아서 그냥 쌍욕먹게 만들었잖아. 그리고 맨날 채팅창 와가지고 아 어쩐지 존나 쉴드 치더라. 내가 말했잖아. 이 뭐냐 얘가 막 뭐 푸시니 뭐 어쩌니 막 뭐 그걸 뭐 드립이래.
모르는 게 말이 되냐 솔직히? 그리고 여기서도 내가 골드라서 산 거다 막 이렇게 얘기하니까 막 저동선 잡는 거 보니까 솔저가 좀 안 해요. 그마인 거 맞는데 막 이러면서 그게 본인이라는 거 아니야 지금. 내가 맞아. 내가 이거 사연 다루면서 이거 진짜 내용이 뭔가 주작 같다고 계속 얘기했거든? 아니야, 난 솔직히 제보자분이 이게 픽 변경을 요구한 게 아닌 것 같아. 난 솔직히 나 모르겠어. 이 사람 제보한 거 맞아? 아니 분명히 스태표는 이 사람이 보낸 게 맞아. 스태표는 분명히 일리아리의 시점으로 찍힌 스샷이 맞거든? 난 솔직히 이거 제보자가 그 일리아리 시점으로 찍은 그 스태표 스샷 색깔 그 진해진 그거 아니었어? 이거 100% 그냥 주작이구나라고 생각할 만한 지금 기괴함이야. 일리아리가 욕먹게 쓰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라고 생각하고 쓴 듯한 느낌이라니까 진짜. 제보하신 분이 일리아리가 맞는 건지 의심이 계속 된다니까요 이게. 분명히 스샷을 봤는데도 제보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방어적이야. 이 사람인 이상 나 욕먹기 싫고 내가 못한 걸 조금 더 숨기고 싶으니까 보통 본인이 못한 거에 대해 구구절절 말이 길어. 가끔가다 이런 거 오거든? 가끔가다 이런 사연이 와. 근데 그러면 거의 한 99% 제보자가 유죄거든. 근데 이게 진짜 본인 잘못이 없다고 생각해서 과한 당당함이 이렇게 표출이 되는 건지 아니면 내가 모르는 고도의 그런 음모가 있는 건지는 모르겠다 정말. 아니 그거야 얼마든지 저거 할 수 있는 거지. 얼마든지 그냥 내가 티 안 나게 하려고 한마디 더 섞을 수 있는 거지. 뭐 저 말한다고 무조건 용의선상에서 제외되는 건 말이 안 되지. 오히려 저런 말이 없는 게 더 수상하지. 그러니까 지난번에 마그마 니장타워 사연도 약간 이런 느낌이긴 했는데 정말 이제 본인이 맞다고 생각하는 그 100% 자신감이 이런 기괴함으로 나오는 건지 그럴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들긴 하는데 아무튼 좀 약간 기괴해요. 정리하면 근데 거의 논지가 똑같아. 그러니까 거의 이 사람의 그 주작 제보 패턴이 본인 잘한 거에 본인을 제외한 다른 애들이 정말 무지성으로 본인을 욕해. 가위바위보, 탱 다인큐 이거 다 이 사람이네 거의. 뭐 갑자기 밑도 끝도 없이 누가 봐도 여자스러운 힐러 한 명 껴있고 막 뭐 오빠 이지랄 하는 그런 사람들 다 이 사람이네. 맞아, 저분 남성분이야 <laughs> 이름이.
던데 저는 사실 멀쩡한 오버워치를 사랑하는 남자입니다. 주작 쇠학기.
근데 이건 진짜 사과해야 돼. 일단 최소한 저 아나님한테는 사과해야지. 저 아나님이랑 도라도 일리아리님한테 사과해 진짜. 양심 어디다 팔아먹었어. 탱커가 억울하고 4인큐가 욕하고 이런 거를 이 사람이 정말 그거를 트위터에도 올리고 뭐 DC에도 올리고 인벤에도 올리고 하면서 저렇게까지 뭔가 그런 힐 무능 이런 걸 만들고 싶을까? 지금 나도 트위터 보는데 이분이 이런 거 올렸대. 나한테도 이런 식으로 보내.
일단 이분이 자주 쓰는 단어. 누가 봐도 남자를 욕하는. 그 다음에 가위바위보. 탱을 왜 돌리냐. 딜라인 케어 안 온다. 그 다음 여기 이제 스탯작까지 있으면 베스트야. 이제 점점 이게 수위가 높아지고 있었잖아. 차라리 지금 그냥 시점에 빨리 걸린 게 나을 수도 있어. 여러분들 이게 이분이 잘못을 한 건 맞지만 솔직히 여러분들이 아무런 말 안 해도 당사자 입장에서 진짜 쥐구멍 찾아가지고 이제 죽고 싶은 심정일 거야. 얼마나 저거 쪽팔리겠어. 근데 그래도 이분이 막 죽을 죄를 지은 건 아니니까 뭐라고 하는 건 나도 이해해. 근데 그 수위가 높아지면 안 돼요. 지금 구라를 어떻게 치냐면 다른 사람이 제보한 척 일부러 못한 힐러 여자 이름 달고 여자인 척 제보해서 멀쩡한 팀원 욕먹임 플러스 자기는 정말 잘하지만 억울하게 욕먹은 사람인 것 마냥 포장해서 사람들에게 동정과 뭐 인정을 받음. 그리고 이것뿐만 아니라 채팅 스샷도 포토샵에서 없는 말 지어내서 욕먹이게 함 플러스 자기를 돋보이게 함. 그 다음에 이제 티어 구간도 주작해서 원래 낮은 티어라 못하는 건데 높은 티어에서 못하는 것처럼 보이게 해서 관심 극대화 플러스 본인이 캐리 양학이니까 할 수 있는 환경 조성. 그리고 <laughs> 생방송 와서 열심히 셀프 칭찬, 셀프 쉴드. 그러니까 티어 주작이라는 게 이 사람이 자기 티어를 높게 올려 보냈다가 아니라 내가 더 극적으로 보이고 싶고 당연히 내가 뭐 플레면 아니 뭐 이렇게 못할 수도 있지 하고 넘어가는데 그 말하고 해서 나한테 제보를 하면 그 말하고 생각하고 플레 플레이를 보니까 아니 얘네가 어떻게 이 티어였지 더럽게 못하네 이렇게 되잖아. 그걸 노리고 실제로 플레이한 그 리플레이 티어 때보다 더 높게 쳐서 올린 거야. 우리가 보면서 아 근데 이거 플레 아니야? 진짜 플레가 아닌 것 같아 하는 게 이 사람이 티어를 구라를 치니까 그렇게 보는 거지. 근데 이 사람이 계속 박제해달라고 하는 스트리머가 있는데 의도가 좋게 보이지 않네. 뭐 실력이 그 티어 있을 실력이 아닌데 막 정치하고 욕하고 막 그런다고 그러면서 나한테 스샷을 막 이빠이 보내면서 뭐 공익 목적으로 제보합니다 하면서 왔거든. 뭐 자기는 스트리머인 줄 모르고 있었는데 갑자기 스트리머가 자기한테 뭐 갑자기 밑도 끝도 없이 개쌍욕을 박으면서 막 개소리를 하면서 뭐 그냥 막 미친 듯이 막 욕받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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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한남이니 어쩌니 뭐 보댕이니 어쩌니 막 온갖 쌍욕을 다 쳐박더니 알고 보니 그 스트리머였다라는 그런 걸로 나에게 보내가지고 이거 스트리머니까 내가 이거는 이 사람 방송 가면 확인할 수 있잖아. 근데 이 스트리머 방송에 이 판이 없는 거야. 그래서 내렸나 싶었거든? 근데 또 다른 건 다 남아있는 거야. 그래서 내가 이거를 안 다뤘거든. 100% 이런 분은 다시 옵니다. 이런 사람이 오버워치를 이 일로 인해서 접을 수 없어.